지금 방금 고깃집 가가지고 고기 엄청 많이 먹었거든요. 3명이서 한 11만원 정도? 한국 돈으로 11만원 정도 나왔는데 진짜 많이 먹었어요. 소혀도 먹고, 갈비, 안창살, 로스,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대창도 시켜 먹고, 하여튼 하이볼도 마시고 맥주도 마시고 했는데, 하여튼 3명이서 배 터지게 먹고, 아, 3명이서 배 터지게 먹고 11만원 정도 나왔습니다. 근데 좀 아쉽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편의점에서 생맥주, 아, 생맥주 아니죠. 캔맥주 하나 사갖고 왔고, 아까 제가 이게 어디서 샀더라? 아, 우치코인가? 우치코라는 마을에서 기차 시간이 남아서 화과자를 샀어요. 근데 이 화과자가 완전 미니야. 조금 먹었어. 한 4개 5개 먹었구나. <laughs> 완전 미니인데 요거를 안주 삼아 좀 먹도록 할게요. 아, 오늘 진짜 너무 피곤하네요. 자, 그럼 짠. 지금이 여행 3일차인데 부모님 모시고 다니는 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. 화과자가 요 미니예요. 맛은 그냥 팥 앙금, 아, 팥은 아니구나. 완두콩 앙금이라고 해야 되나? 콩 앙금에다가 유자를 올렸는데 맛있어요. 맥주 먹으면서 이거 다 먹을 것 같아. <laughs> 편의점에 갔더니 딱히 또 땡기는 게 없더라고요, 맥주로. 그리고 이걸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서 뭘 사기가 애매했어요. 사실 이번 일본 여행은 효도 관광이거든요. 부모님을 모시고 온 거라서 영상을 찍거나 이럴 생각은 전혀 없었어요. 근데 또 아예 안 찍으면 아쉬우니까 그래도 간간히 조금씩 찍긴 해야죠. 이거 계속 들어간다 근데. 참고로 여긴 호텔이에요. <laughs> 마츠야마에 있는 칸데 호텔이라는 호텔이고요. 저 혼자 머무르고 있어요. 부모님은 이제 다른 방에서, 좀 더 큰 방에서 머무르고 계십니다.
저는 일본 고깃집 오면은 사실 뭐 비빔밥이라든지 냉면이라든지 이런 건 안 시키는데 저희 부모님은 꼭 그걸 먹겠다고 하시네요. 근데 나쁘지 않았다고 하셨어요. <laughs> 이거 봐, 이거 계속 들어가. 어떡해. 이거 요만한 한 팩이 얼마더라? 700엔이었나? 700엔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7,000원 조금 안 되죠? 싼 건 아니에요. 제가 마츠야마는 두 번째인데 또 두 번째 와도 되게 좋네요. 저는 그냥 질릴 줄 알았거든요. 작은 소도시고 아, 뭐 두 번째 뭐 할 게 있겠어 했는데 또 느낌이 색달라요. <laughs> 맛있어. 지금 빨래를 돌리고 있어서 잘 수가 없어요. 너무 피곤한데 쉬고 싶은데, 아, 목욕도 했고 고기도 먹었고 진짜 그래서 지금 상태가 좋지가 않아요. <laughs> 원래 안 찍으려고 했는데 살짝 요만큼 아쉬워서 빨래 기다리는 동안 조금 뭐라도 해야 될까 싶어가지고, 안 그러면 자버릴까봐 걱정돼가지고 지금 찍는 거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빨래 지금 돌리는 거 좀 이따가 올라가서 드라이어 돌려야 되고, 그것까지 1시간 드라이어 돌리고 다 빨래 정리해놓고 그러고 자야지 안심이 되죠. 자, 우리 모두 행복을 위하여.